What up Youtube, 저는 미쿡아재John입니다. 오늘의 콘텐츠는 말이죠, 차를 공짜로 받을 수 있으면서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걸 한번 같이 한번 보자고요. 모든 사람한테 해당되는 건 아니고요, 제 경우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 우선 저는 렉서스 엘에스 사백육십이 있습니다. 이 엘에스 사백육십을 가지고 제가 출퇴근을 매일 해요. 제가 출퇴근을 하는데 출퇴근만 하는 그 거리가 대략 한 팔십 마일 정도 되고요. 이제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조금 이제 city 좀 돌아다니면 채워져서 대략 제가 하루에 한 백 마일을 타더라고요. 제가 출퇴근하면서 이제 몇 년간 계속 타고 있었는데요. 팔 기통이다 보니까 기름을 좀 많이 먹어요. 차 안 막히는 시간에 freeway를 많이 타고 오거든요. 그래서 보통 이 엠피지가 보통 이십에서 이십오 마일 정도가 나오더라고요. 근데 평균 잡아서 이십삼 마일, 이십삼 엠피지라고 치고 하루에 백 마일씩 한단 말이에요. 한 달 그냥 평균 잡아서 사 주라고 할게요. 한 달에 보통 이천 마일. 그냥 저는 출퇴근으로만, 어디 놀러 가는 거 빼고 그냥 출퇴근으로만 한 달에 이천 마일을 탑니다. 이 제 렉서스 엘에스 사백육십은 기름을 high octane을 쓰거든요. 보통 삼 불 칠십 정도 제가 줘, 주면서 탄 것 같아요. 한 달이면은 제가 몇 갤론을 쓰게 되냐면 대략 팔십칠 갤론 정도 됩니다. 그러면 한 달에 쓰는 순수 기름값은 제가 한 달에 그냥 출퇴근으로만 렉서스 엘에스 사백육십을 타고 다니면서 나오는 기름값만으로 삼백이십오 불이 나와요. 근데 요거를 타게, 타고 다니면은 기름값만 드느냐? 아니죠. maintenance가 많이 드는데 다른 거는 다 제외하고 이제 가장 자주 하는 oil change만 볼게요. 이제 oil change를 오천 마일마다 하게 되는데요. Full synthetic oil을 써야 되고요. 저는 보통 모빌 원을 씁니다. 모빌 원 full synthetic이랑 엔진 오일 필터랑 갈게, 갈게 되면은 그냥 부품 값으로만 팔십 불 정도가 나와요. 오천 마일마다 팔십 불 정도를 쓰게 되니까 한 달 이천 마일이면은 한 달에 삼십오 불 정도가 되더라고요. 이 삼십오 불이 되면은 삼백육십 불. 가족여행을 좋아하다 보니까 이제 여행 같은 거를 장거리로 이제 몇 번 이제 자주 하게 되면은 어느 여름에 한 달 기름값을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한 달에 기름을 제가 한 칠백 불을 쓴 적이 있더라고요. 한 달에 기름값만 칠백 불 나오는 거 보고 충격을 먹었습니다. 충격을 먹고 내가 사 기통 아니면 하이브리드를 자동차를 사서 출퇴근을 해야 되겠다를 마음을 먹었죠. 그때부터 이제 계속 자동차를 찾아보면서 하이브리드하고 사 기통, 소형 사 기통 차의 장단점을 계속 비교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하이브리드의 장점, 적어도 사십 엠피지가 나오더라고요. 사십 엠피지가 나온다. 우선 사기통 경차보다 차값이 높습니다. 이제 가장 큰 단점 중에 하나가 하이브리드가 마일리지가 높게 되다면 보통 십오만 마일마다 한 번씩 이 뒤에 있는 배터리, 하이브리드 배터리를 갈아줘야 돼요. 그 크다란 배터리. 그리고 이 배터리 교체 비용은 이제 보통 이제 refurbished 배터리라고 해가지고 쓰던 배터리를 빼가지고 그거를 다 recondition하고, 그리고 쓰지 못하는 배터리는 버리고 새 거를 끼고 그러는 걸로 이제 리프레시를 해가지고 하는 refurbished 배터리로 갈게 되면 천오백 불 정도 하고요. 그렇지 않고 이제 새 배터리로 하면은 삼천 불이 넘는다고 들었습니다. 하이브리드의 단점 중, 단점 중 하나는 이 보통의 사기통의 그 엔진이 있고 그 플러스 이제 모터랑 하이브리드 그 장치들이 잔뜩 엄청나게 많이 달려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품이 개 많아요. 개 많기 때문에 무엇이든 단순한 게 가장 고장날 경우가 굉장히 적죠. 하지만 <laughs> 요거 부품이 굉장히 많, 많기 때문에 한번 고장나기 시작하면 진짜 끝을 모르고 고장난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기통 경차의 장점, 삼십 엠피지 나오더라고요. 이것도 기름을 꽤 적게 먹는 거죠. 플러스 자동차가 쌉니다. 사기통 하이브리드보다 굉장히 싸요. 그리고 십오만, 십오만 마일마다 배터리 교체 같은 게 없죠. 도 당연히 하이브리드보다 굉장히 적어요. 그냥 사기통 엔진이랑 이제 오토매틱 기어, 기어만 그냥 붙어있는 경우기 때문에 이 단점을 하나도 안 적었네. 단점 같은 것 중에 하나는 이 차가 소형이다 보니까 사고 났을 때 굉장히 위험해요. 그리고 소형이다 보니까 에, 자동차도 이제 운전하면 피로도가 좀 많이 쌓이, 금방 쌓이게 되더라고요. 당연히 이제 싼, 싼 차고 그러다 보니까 의자도 되게 불편하고 그래요. 근데 그거는 하이브리드도 마찬가지더라고요. 연비를 중점해서 만든 자동차이기 때문에 굉장히 가볍게 만듭니다. 사고 위험이 이제 비슷하다고들 해요. 예. 당연히 소형이 더 위험하겠죠. 예. 당연히 작으면, 작고 가벼우면 더 위험하긴 합니다. 사기통 경차, 경차의 최고 단점. 예. 타고 다니면, 차, 타고 다니면 쪽팔릴 수가 있어요. 어쨌든 제가 요거를 장, 장단점을 다 비교해 본 결과 사기통 경차 사는 게 그냥 장땡이다 라는, 예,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때부터 사기통 경차를 찾게 됩니다. 제가 즐겁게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차를 쇼핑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인터넷에서 굉장히 많이 보고 그러는데, 이제 요거 내가 이 사기통 경차를 사겠다 이제 마음을 먹은 뒤로 이제 몇 달간 계속 찾게 되는데, 찾으면서 이제 이거 살까 저거 살까 막 하다가 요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디 내가 살 수 있는 가장 싼 차를 한번 사보자.
진짜 말도 안 되게 싼 차를 한번 사보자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때부터 이천 불 이하짜리 자동차를 찾아보게 됩니다. Very reliable한 차로 고르다 보니까 도요타가 아무래도 제일 많이 눈에 띄더라고요. 많이 검색해 본 결과 이 도요타 제일 작은 최고의 도요타 경차를 사자라는 그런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계속 찾았어요. 계속 찾다 보니까 어 굉장히 좀 깨끗하고 안 망가지고 잘 굴러가는 차가 천오백 불에 나왔더라고요. 도요타 에코를 제가 그거를 찾게 됩니다. 그걸 찾게 돼서 이제 전화로 제가 흥정을 하죠. 이 마일리지도 높고 이제 이 차는 뭐 그렇게 비싸지도 않고 이제 만약에 사면은 이제 내가 마지막 어? 오너가 되고 지금 가서 사면은 나 오늘 살 수 있으니까 예, 오백 불을 바로 후려칩니다. 천 불에 제가 깎았습니다. 깎으니까 그 사람이 막 머뭇머뭇 하다가 뭐 아무 때나 전화 주라고 끊으니까 나중에 전화가 왔어요. 전화 와가지고 그래요. 그럼 오늘 너 가져가면 천 불에 주겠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바로 바로 예, 돈 천 불을 챙겨가지고 <laughs> 차를 타고 갔습니다. 가서 보니까 깨끗하고 다 괜찮은데 서 있을 때 드라이브에 놨을 때 엔진이 많이 흔들리더라고요. 덜덜덜덜덜덜덜덜 이 떠는 이유는 엔진 마운트가 예, 다 간 것이거든요. 테스트 드라이브 하고 아 이거 뭐냐, 상태가 너무 어, 메롱이다. 그래서 또 깎게 됩니다. 내가 이거 캐시 들고 왔는데 아 상태가 너무 별로라 가지고 아, 내가 팔백 불 주면 내가 사겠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또 살짝 고민하더니 알았다 그러더라고요. 예. 그래서 제가 그, 그때 팔백 불을 건네주고 예, 열쇠를 받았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열쇠를 받을 때 솔직히 말해서 이제 어 뭐야 겨우 팔백 불만 주고 요 자동차를 받아도 되나? 예, 그런 <laughs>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냐면 제가 예전에 그 혼다 메트로폴리탄이라는 스쿠터를 샀는데 그것도 제가 한 천사백 불 정도 줬거든요. 근데 멀쩡한 이 사기통 자동차를 단돈 팔백 불에 가져온다. 팔백 불이면은요 좋은 자전거보다 싼 거예요. 어, 줘도 되나? 예, 그런 생각이 들면서 또 이제 또 타고 오면서 그냥 또 생각한 게 어? 아, 이왕 말할 거 그냥 칠백 불에 달라 그럴 걸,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참 사람 마음은 참 간사해요. 그래서 제가 도요타 에코를 작년에 사왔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에코를 타고 출근 퇴근을 하는데요. 지금 일 년 넘게 탔습니다. 그래서 예, 요 차에 대한 계산을 또 해보자고요. 이천 마일을 타죠, 한 달에. 이 에코를 제가 타고 다녀 보니까 사십 엠피지가 나옵니다. 사십. 구글에 찾아봐도 freeway, 어, 엠피지가 에코는 삼십칠 정도 나오거든요. 자신이 얘기한 것보다 더 많이 나왔어요. 사십 엠피지 정도 나오더라고요, 보통. 기름값은 보통 삼 불 이십 정도. 한 달에 제가 오십 갤런을 씁니다. 제가 한 달 기름값만 백육십 불 씁니다. 오일도 갈잖아요. 요걸 또 오일 오천 마일마다 갈-, 갈고요. 제가 엔진오일이랑 필터 해봤자, 어, 다 해, 해서도 뭐 십 불, 십일 불밖에 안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한 달에 보통 오 불 정도 들어요. 네, 그러니까 플러스 오 불.
하면 저는, 저는 한 달에 백육십오 불, 한 달에 버는 돈이 이백 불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사 개월, 제가 사 개월만 타고 다니면 뭐다? 에코를 공짜로 받게 되는 거죠. 플러스 제가 일 년 얘기하면 남은 게 팔 개월이니까 팔 개월 곱하기 이백 하면 얼마예요? 제가 일 년 에코를 타고 천육백 불을 지금 벌었어요. 천육백 불을 벌고 내년에도 아마 꾸준히 탈 것 같으니까 내년에는 이천사백 불을 벌 수 있겠죠. 렉서스 엘에스 사백육십 타다가 에코로 바꾸면서 한 달에 이백 불을 벌게 되면서 제가 그 샀던 그 해 첫날에 사 개월 만에 에코를 공짜로 받은 거랑 마찬가지가 됐고, 그 일 년에 일 년 타면서 제가 천육백 불을 번게 됐어요. 플러스 이제 내년에 또 타게 되면 이백 불씩 버는 걸로 해서 이천사백 불을 내년에 벌게 되겠죠? 아마 모든 사람에게는 <laughs> 해당되지 않지만 저한테 해당되는 얘기를 한번 제가 요번 에피소드를 한번 말씀드려 봤습니다. 결혼을 했고 이제 제가 이제 출퇴근 저 혼자 하고 그냥 아재예요. 그냥 미국 아재, 미국에 사는 한국 사람 아재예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다 플러스 이제 저는 이제 비즈니스를 하면서 이제 거래처 사, 사람들이랑 만나질 않거든요. 직접 직접 만나지 않기 때문에 거의 다 저는 인터넷으로 하는 비즈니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똥차를 타고 다니던 요런 뭐 렉서스 기함을 타고 다니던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아무런 상관이 없고, 그리고 저는 이제 결혼을 한 아재이기 때문에 누구한테 잘 보일 일도 없습니다. 그래서 예, 저는 에코를 타고 다녀도 예, 전혀 전혀 저는 쪽팔린 것도 없고 예, 그렇습니다. 지금은 에코를 타고 다니면서 너무 개만족하고 다니고 있어요. 만약 여러분들도 출퇴근 거리가 길고 그리고 저같이 예전같이 기름 많이 먹는 팔 기통 차, 자동차나 그런 차를 에스유브이, 에스유브이는 이거보다 훨씬 많이 먹죠. 에스유브이를 타고 다니시는 분이 계시다면 저 같은 요런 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제가 하이브리드랑 경차 그거에 대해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많이 생각해보니까 하이브리드보다는 그냥 사 기통 경차 사는 게 낫더라고요. 그 에코 같은 경우에는 엠피지도 그냥 똑같이 나와요. 하이브리드랑. 그냥 하이, 프리웨이만 다니면 사십 엠피지 나와요. 그냥. 그러니까 하이브리드가 전혀 필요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타고 다니면서 한 달에 이백 불씩 계속 버는 거예요. 저는 이제 기름 더 훨씬 더 덜 쓰고. 그리고 도요타 에코가 진짜 일 년 동안 타고 다니면서 그냥 에, 처음에, 처음에 제가 샀을 때 그게 좀 이제 상태가 메롱이어가지고 이제 몇 개 갈아준 거 이후에는 엔진오일 체인지만 하면서 타고 다닌 것밖에 없습니다. 정말 reliability가 진짜 개짱이에요. 그래서 말씀드리는 건데, 만약에 저 같은 경우의 수가 있으신 분이 계시다면 도요타 소형차도 한번 네, 생각을 해보세요. 사이언 엑스에이도 있고요, 엑스비도 있고요. 다 똑같은 차체에 똑같은 엔진이에요. 도요타 에코, 그리고 도요타 야리스도 있고요. 그리고 도요타 엑스디도 있고요. 다 똑같은 차체에 똑같은 엔진이기 때문에 엠피지는 거의 비슷하게 나올 거예요. 이제 freeway는 보통 막 밟고 다니지 않는 이상 사십 엠피지 정도 나오고요. 막 밟고 다녀도 삼십칠 나오더라고요. 저는 이제 거의, 거의 다 freeway니까 진짜 개짱입니다. 뭐 하이브리드 뭐고 살 필요가 없어요. 그냥 사기통, 그냥 사기통 소형 사면 돼요. 어, 어떻게 오늘 제 에피소드, 어, 유익하셨는지 모르겠네요. 예, 제 영상을 지금까지 지켜봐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항상 제 시청자분들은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요. 항상 건강이 최고입니다. 아무리 행복해도 뭐예요. 건강 나쁘면 예, 고 다 쓰잘데기 없는 거잖아요. 항상 건강 챙기시고요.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내일 봐!
Driving, driving, driving in the car with the radio on. And D J B is playing our favorite song. Cruising, there we are, with Hollywood, Hollywood nights, the Hollywood nights. You can.